안녕하세요. 바람개비 텃밭입니다. 바람이 엄청 불어 밭에 나왔더니 팔랑개비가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. 파치랑 서리태밭 새를 쫓기 위해서 팔랑개비를 설치했습니다. 새들이 아침 되면 극성을 피웁니다. 콩 심으면 콩 쪼아먹고 옥수수 쪼아먹고 닥치는 대로 쪼아먹어서 씨앗을 심고 일단 부직포를 일주일간 덮어놓고 발화가 되면 부직포를 걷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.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새들한테 씨앗을 다 뺏겨버려요. 그래서 저는 바람개비를 설치하였습니다. 오늘은 바람이 좀 심하게 붑니다. 여러분도 바람개비를 설치해 보세요. 새도 쫓고 두더지도 쫓고 두더지와 뱀들도 진동에 의해서 눈은 어두워도 소리는 잘 듣는 관계로 접근 금지가 된답니다. 이상 바람개비 텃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